견적서라든지 이런 것들을 3일 정도 이제 무료로 드리는 걸로 할 테니까요. 3일 내에 메일 달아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다 전송해 드리니까요. 빨리 구독 버튼 빨리 눌러가지고 알람 설정 빨리 하셔가지고 빨리 보고 빨리 달아주세요. 안녕하십니까. 미치함신다 광성앤 아키우노TV 박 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한 번만에 성공했네요. 앞전에 59평짜리 주택에 대해서 물량 산출을 했습니다. 그 물량 산출을 한 그 표를 가지고 견적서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재료비, 노무비, 경비라는 것은 각 지역별로 좀 다를 수가 있고 그 현장 여건에 따라 금액이 조금 변동될 수가 있어요. 특히 자재비 같은 경우에는 지방에 있을 경우에는 인천 쪽이나 경기도 쪽에서 자재들이 많이 넘어와요. 그럼 운임이 붙겠죠, 일단. 그렇기 때문에 자재값이 조금 더 비쌀 수도 있습니다. 위에 이제 좋은 동네에서 서울 전 동네에서 공사하실 때는 자재비는 쌀지 몰라도 주변에 민원을 대비한 어떤 조치들, 가설 장치들이 또 필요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 아마 돈이 조금 더 들어갈 수도 있고 그런 사항들이 있으니까요. 통상적으로 이만큼 한다라는 거는 충분히 말씀드릴 수는 있지만 전국 어디서나 이 금액에 통용된다라고 말씀드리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저희가 원가는 공개하지만 관리비라든지 이윤은 공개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건축 프로젝트를 하는 데 있어서 그 작품의 우리의 기여도라든지 건축주의 상황이라든지 저희가 보고 이윤을 산정하기 때문에 이윤을 빼놓았기 때문에 우리가 무조건 싸다라고 말씀드릴 수 없는 겁니다. 절대 우리가 싼 거 아닙니다. 이제 건축주가 본인의 집을 짓는데 얼마의 금액이 들어간지는 정확하게 알려드리고 우리 이윤은 정당하게 어느 정도는 들고 가겠다라고 말씀을 항상 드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오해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견적 한번 제가 잡아놨거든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한 번 더 읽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건축주분께서 처음에 이 서류를 받게 되면 표지를 먼저 보시겠죠. 표지를 보시고는 한 장을 착 넘깁니다. 그럼 갑지가 푹 튀어나와요. 누구누구 사장님, 단독주택 신축공사 건축 면적이 이만큼, 공사부지가 이만큼입니다. 1개월 동안 이 견적이 유효합니다 라고 적혀 있고요. 공사 금액이 3억 9,100만 원이네요. 부가세는 별도이고 견적 외에 별도이고 도면 기준 외에 별도이고 디자인 시공 별도이고요. 가구공사 별도, 지정석재공사 별도, 전등 선택에 따라 별도라고 적혀 있네요. 별도 사항들이 이런 게 있습니까? 이 내용이 왜 그렇습니까? 그러면서 착 한 장 또 멋지게 하나 착 넘깁니다. 재료비가 2억 3,800만 원이군요. 노무비가 1억 1,300만 원이군요. 경비가 2,200만 원이군요. 그래서 3억 7천만 원이군요. 여기서 보험료가 600만 원이고 간접 노무비가 500만 원이고요. 안전관리비가 300만 원. 그렇군. 그렇게 합하니까 3억 1,100만 원이 됐네 하고 인지를 하시겠죠. 왜 재료비, 노무비, 경비가 이렇게 됐는지는 아직 결과가 나오지 않아요. 왜 이렇게 됐지? 이렇게 생각하겠죠. 자, 그럼 총발표 촥 한개 넘깁니다. 건축공사 하는데 재료비로 들어간 금액이 2억 2,100만 원이 들어갔고, 건축공사 하는 데 있어서 노무비가 9,600만 원이 들어갔네요. 건축공사 하는 데 있어서 경비가 2천만 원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건축공사 하는 데 들어간 비용이 3억 3,900만 원이군요 라고 생각을 하시겠죠. 설비공사를 하는데 재료비로 들어간 금액이 900만 원이고, 설비공사 하는데 들어간 노무비가 1,000만 원이고, 설비공사 하는데 들어간 경비가 37만 원이군요. 해가지고 2,100만 원이네요. 전기공사 하는데 재료비가 이만큼 들었군요. 전기공사 하는데 노무비가 이만큼 들었군요. 전기공사 하는데 경비가 이만큼 들었군요. 해가지고 1,500만 원 들었네요. 그래서 이 금액과 이 금액의 합이 우리 공사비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58.97평을 건축공사하는데 평당 469만 원이 들어갔습니다. 58.97평을 인테리어 공사하는데 들어간 금액이 한 105만 원 정도 들어갔습니다. 건축과 인테리어 공사에 들어간 비용이 평당 575만 원입니다 라고 건축주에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자, 설비공사는 평당 31만 8천 원이 들어갔고요. 전기공사는 평당 23만 4천 원이 들어갔습니다. 총 들어간 공사 비용이 건축비 575만 1,302원 곱하기 58.97평 3억 3,900 점점점, 설비공사 31만 8,298원에서 66평을 곱해서 2,100만 점점점, 전기공사도 마찬가지로 해서 이 정도의 금액이 들어갔습니다 라고 생각을 하신단 말이죠. 그럼 건축공사 비용이 그래 이만큼 들어가는 건 알겠는데 그거에 대한 근거는 어디 있노? 하면 저 옆에 탁 얘기하죠. 근거는 바로 뒷장에 있습니다. 팍 넘깁니다. 건축공사 하는데 가설공사에 들어가는 비용이 이만큼이고, 토공사 하는데 이만큼 들어갔고, 철근 콘크리트 공사하는데 이만큼 들어갔고, 창호공사하는데 이만큼 들어갔고, 이거 이만큼 들어갔고, 이만큼 들어갔고, 이만큼 들어갔으니까 아 그래 3억 3,900만 원이 들어갔구나. 설비공사하는 데는 이만큼 들어갔고, 이만큼 들어갔고, 이만큼, 이만큼, 이만큼 들어가가지고 이만큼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전기공사도 마찬가지고 가설공사 하는 데 있어가지고 왜 1,400만 원이 나왔는지에 대한 근거는 어디 갔노? 물어봅니다. 저한테. 전 딱 대답을 하죠. 뒷장 넘기보면 됩니다. 상세 내역을 보게 되는 거예요. 상세 내역. 자, 여기서부터 제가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규준틀 설치하는데 규준틀은 1층, 2층 합계죠. 194, 콘크리트 모양 310, 중공청소 194, 일반용 해가지고 3대, 혼합용 해가지고 5대, 그리고 우리 가설 창고가 들어가고요. 가설 사무실이 컨테이너가 들어갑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적어놓을게요. 컨테이너.
이동식 화장실이 나오고요. 시스템 비계만큼 들어갑니다. 그래서 가설공사 비용이 이만큼 들어가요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터공사, 우리 면적에 대해서 터파기를 진행을 하고 터를 판 후에 이만큼을 다시 대매온다라고 되어 있어요. 잔토 정리. 자, 이것 두 개 하고 나머지 흙을 정리하는 거예요. 171 해베를 재생골재를 깔아서 정리를 하고요. 터를 고른다는 겁니다. 그리고 PE 필름을 깔고요. 100T 단열재를 설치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철근 콘크리트 공사 0.5%에 대한 할증을 제가 넣었습니다. 버림 치는데 레미콘이 들어가는 게 7.5라 돼 있는데 여긴 7.9 할증을 넣은 겁니다. 기둥 콘크리트 해가지고 2.065인데 할증을 넣어서 2.1이 됐고요. 보호 콘크리트 8.23인데 할증을 넣어서 8.61 됐고요. 기초 69.76이죠. 근데 0.5%를 넣어가지고 73, 2층 슬라브 콘크리트 34인데 할증을 넣어서 36이고요. 지붕 슬라브 콘크리트 36인데 할증을 넣어서 38이고요. 벽체 콘크리트는 100루베죠. 100. 할증 0.05% 넣었으니까 105루베로 잡힙니다. 옹벽 콘크리트 여기는 50, 할증 넣고는 53. 묵은 콘크리트 11.145 되어 있습니다. 할증을 넣은 만큼 들어가는 거죠. 거푸집 원래라면 1967 해베죠. 지금은 할증을 넣어서 2065 해베로 정리를 했고요. 10mm 9662, 13mm 6836kg, 16mm 875kg, 19mm 12,594kg, 합계 29,966kg이 되는 겁니다. 벽체가 95 해베죠. 창호압출법 단열재. 로이 열반사 41.25. 시공을 잘하기 위해서 필요한 게 도면인 거예요. 그럼 시공하는 사람이 헷갈리는 거를 최대한 줄여줘야 되는 거예요. 결론은 그림이 이쁘게 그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간단 명료하게 알아보기 쉽게 이해하기 쉽게 그리는 도면이 좋은 도면입니다. 그래서 단열재 종류가 굉장히 많으니 헷갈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단열재에 대한 색상을 변경해서 상세도를 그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금액이 따라락 나왔고요. 창호공사 저희가 보통 창틀을 58,000원에서 65,000원까지는 잡아요. 창틀의 견적을 잡을 때는 가로 곱하기 세로 이렇게 잡으면 안 되고요. 직사각형의 프레임밖에 없는 거는 그냥 윗면 아랫면 두 개 더하고 좌우 더해가지고 길이를 정하면 되는데, 중간에 막 창살이 있으면 창살이 있는 그것까지 전부 다 하나하나 다 더해야 된다 이 말인 거예요.
그래서 프레임 다 더해가지고 가격을 적용을 시켰고요. 그리고 유리는 가로 곱하기 세로예요. 가로 곱하기 세로 하면은 제곱미터가 나오죠. 그 제곱미터 곱하기 85,000원에서 92,000원까지 갑니다. 유리는 사실 제가 넘긴 거예요. 이건창으로 넘겨가지고 받은 견적이기 때문에 크게 막 손댈 건 없었고요. 바닥 미장이랑 기포 방통하는 그 물량인 거예요. 1층, 2층 바닥에 기포와 방통의 높이를 곱해서 루베수를 구했습니다. 그래서 기계 미장에 들어가는 비용, 세흑손이죠. 세흑손으로 미장 견출 잡는 거. 리모델링 할 때는 종종 방수 석고보드라 해서 석고보드 위에 액체 방수를 한 후에 타일을 붙이는 경우를 제가 보기는 봤어요. 근데 그게 완벽한 방수가 될까? 불변할까요, 원이? 라는 생각을 하긴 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폭이 조금 좁아진다고 할지라도 설계하면서 조금 최대한 넓히고, 단열재를 붙여야 될 경우라면 단열재를 붙이고 벽돌을 쌓고 벽돌 위에 시멘트 액체 방수를 하고 타일을 붙이고 그렇게 하는데, 아무튼 여기 액체 방수 다 나오고요. 하강성 물갈기, 강성 물갈기, 마천성 물갈기, 화장실 입구에 지정 석재가 있고요. 안방 화장실 지정 석재 마감이 있고요. 방수 시트, 아스팔트 프라이머, 우레탄 비노출, 화장실이랑 물 쓰는 곳에 대한 비노출 잡았습니다. 자기질 타일, 자기질 타일, 도기질 타일 쭉 잡았고요. 여기도 자기질 타일, 도기질 타일, 자기질 타일, 도기질 타일, 우드 타일, 우드 타일, 우드 타일, 폴리싱 타일, 1층 방이죠. 1층 방 폴리싱 타일, 강화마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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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재판 마감, 목재판 마감, 계단실이죠. 계단실, 계단실. 여기 보면은 경량 칸막이가 있어요. 두 틀이 있는데 한식으로 잡았고요. 다만 디자인 시공 별도로 잡았고요. 가구에 대한 거는 별도로 잡았습니다. 라고 했어요. 어제 공부하셨으면 보셨을 거예요. 2층 화장실에 보면은 부부욕실이랑 공용욕실에 들어가는데 보면 재료 분리대가 있어요. 그 재료 분리대 칼라 알루미늄 시트, 2층에 칼라 알루미늄 시트 내가 한다고 했죠. 고르테 강판 녹이 잘 쓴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녹이 자연스럽게 쓰는 고르텐 강판 정면부에 탁 이렇게 붙이는 거. 칼라 알루미늄 후레싱 콘크리트랑 단열재랑 탁 이렇게 붙는 자리에 그냥 모자 쓴다고 했잖아. 그리드판 어디냐면 벽체 올라가는 쪽, 그 주차장 천장부에 각파이프 공사가 있습니다. 오버헤드 셔터, 남자들의 상징 셔터. 여기 있죠. 나무, 나무, 홍자갈, 홍자갈 여기 있죠. 홍자갈, 고흥석, 고흥석 여기 있습니다. 지정석 마감, 지정석 마감, 노출 콘크리트 문양재 마감, 홈 문양 미장 벽체.
강화유리 난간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 2층 난간 보시면은 강화유리로 된 난간이 있었죠. 강화유리 난간 그것도 빠짐없이 체크를 했고요. 그리고 소화기랑 받침대, 안전감지기 기본적인 거죠. 위생기구 마감표죠. 양변기 3개, 세면기 3조, 샤워기 2개, 싱크 수전 3개, 일반 수전 4개, 휴지걸이, 화장경 다 있죠. 여기는 다 설비죠. 설비는 자재예요. 자재 이거 물량 산출하기 굉장히 쉽습니다. 도면상에서 몇 메다인지 계산을 해가지고 4m씩 끊으면 돼요. 완전 90도 이렇게 나눠진다. 이건 T자 연결 소켓 이런 식으로 벌어진다. Y자 연결 소켓 이렇게 딱 돼 있는 거는 L4 연결 소켓이죠. 위생 배관 공사를 하는데 들어가는 자재들은 이만큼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급수랑 보일러 배관 공사 하는데 얼마나 돈이 들어갑니다 라고 정해져 있죠. 옥외 배관 토공사, 갈로 텃박이 루베로 돼 있죠. 몇 메다 가는지, 그 폭이 얼마인지, 깊이가 depth가 얼마나 되는지 세 개를 곱해가지고 루베를 구하면 되죠. 미터가 3개면 미터 곱하기 미터 곱하기 미터, 미터를 세 번 곱하죠. 그러면은 세제곱미터 아닙니까? 역시 똑똑해. 길이가 얼마고 넓이가 얼마며 깊이가 얼마가 되는 관을 묻어야 되는지를 파악을 해서 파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수관로공사, 오수관로공사를 하는 거죠. 오수관로공사는 집에서 5m밖에 안 빠진다. 우수는 쭉 한 바퀴 돌아가지고 32m를 파제끼야 된다 이 말인 거예요. 그리고 전기는 우리가 직영공사를 하기 때문에 좀 싸게 잡았죠. 여기도 완전 기본으로 잡아놨어요. 그냥 이 금액은 우리가 바뀌는 하겠지만 계획에 따라서 바뀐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끝났죠 이게. 제가 건축주를 만나서 설명 다 해드리고 다시 앞으로 한번 더 들어갑니다. 아까 그 말씀드렸듯이 이러한 상세 견적에 따라서 집계표가 이렇게 완성이 되었고, 이 집계표를 한 번에 총괄하기 위해서 총괄표에 담았습니다. 이 총괄표를 보시면 평단가를 알 수가 있으십니다. 그래서 공사비는 이렇게 들어가고 공사비에 따른 보험료나 노무비, 안전관리비, 이윤, 그리고 일반관리비를 포함시키면 공사금액이 이만큼 됩니다. 따라서 절삭분이 얼마가 되고 학교로 가시면 공사비가 이만큼 나오게 되는 겁니다 라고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여기 point of view 있죠? 와, 발음직이네. Point of view 말고 point of view. 아, 좋습니다. 건축주 참고 사안으로 여기 싹 적어놨어요. 코르텐 강판에 대한 상세도가 필요합니다. 단열재 상세도가 필요합니다. 지하에서 올라오는 계단의 지정석재, 그게 또 어떻게 되는지 디테일이 필요합니다. 큐블럭 쌓기에 대한 조경협의, 기타 등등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견적서에 포함을 시켜서 우리 건축주분에게 드렸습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각 현장별로 각 지역별로 금액이 변동될 수가 있고요. 우리의 이유는 이 견적서에 포함시켜 있지 않다 라고 말씀을 한 번 더 드리는 겁니다. 견적서 제가 만들어 놨으니까 이거 필요하신 분들 들고 가고, 3일 내에 메일 달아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다 전송해 드리니까요. 빨리 구독 버튼 빨리 눌러가지고 알람 설정 빨리 하셔가지고 빨리 보고 빨리 달아주세요. 그렇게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런 의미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